안녕하세요. komomango TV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정말 좋은 임성근 님이 운영하시는 국가공인 진갈비집에 다녔습니다. 물가가 날이 갈수록 더 미쳐가고 있는데요. 이런 시기에는 가성비 좋은 맛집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이렇게 장사해서 남는 게 있나 싶을 정도였는데요. 이번에 제가 다녀온 돼지갈비집은 돼지갈비를 팔지만 세미 뷔페를 이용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이 영상은 정말 내돈내산으로 여러 번 갔다 온 진심이 담긴 리뷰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돼지갈비를 주문하면 샤브샤브의 샐러드바, 그리고 칼국수, 간장게장까지 무한리필로 제공이 됩니다. 게다가 가격, 맛까지 만족스러운데요. 여기가 실제로 국가공인 조리기능장인 임성근 님이 운영하는 곳인데 한식 대첩이라는 TV 프로그램에서 우승한 이력도 있는 유명한 스타셰프님이더라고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 아쉽게도 매장이 17개밖에 없어요. 서울에는 딱 한 군데 있고 경기도권에는 그래도 4군데 정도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 김포점으로 방문을 했는데요. 돼지갈비 가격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냥 돼지갈비가 17,900원이고 국내산 돼지갈비는 19,900원이에요. 게다가 점심 특선에는 돼지갈비가 13,900원인데 샐러드바, 간장게장 모두 다 똑같이 무한리필이라서 가성비 면에서 점심 특선이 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파는 메뉴도 있고요. 저는 평일 저녁에 갔는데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라 부담이 없더라고요. 샤브샤브가 테이블에 세팅이 돼 있고 나머지는 샐러드바에서 여러 가지 가져와서 먹으면 되는데요. 샐러드바에는 고기에 싸먹는 쌈용 야채가 있고 샤브샤브에 무한으로 야채를 가져다가 넣어 먹을 수 있는 샤브용 야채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야채가 굉장히 신선해요. 샤브샤브 전문점에서 나오는 야채만큼 야채 종류도 다양하게 있는 편이라 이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각종 소스나 파채, 양파, 김치 등 다양하게 있어서 고기도 물리지 않게 먹을 수가 있어요. 샤브샤브에 수제비나 칼국수도 무한으로 넣어서 먹을 수 있도록 해놨고 라면사리까지 무한이더라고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이 간장게장이 무한 리필이라는 점인데요. 먼저 돼지갈비 2인분 주문했습니다. 낮에는 목전지를 사용한 고기가 나오고요. 저녁에는 갈비뼈가 있는 돼지갈비가 나오더라고요. 점심 특선에 나오는 갈비보다 퀄리티가 좀 더 좋았어요. 재워진 돼지갈비 양념맛도 적당히 단짠단짠해서 정말 맛있고요. 육질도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간장게장에 샤브샤브 이렇게 같이 먹어서 2명에서 2인분을 주문해도 충분했습니다. 돼지갈비 한 대에 살도 많은 편이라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돼지갈비뿐만 아니라 소갈비살도 판매를 하고 있어서 소 양념갈비살 1인분도 주문해봤는데요. 기름기도 적당히 있고 고기 퀄리티가 꽤 괜찮았습니다. 마늘향도 은은하게 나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양념을 좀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셰프님만의 특별한 양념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샤브샤브는 정말 기대 안 했거든요. 그런데 고기가 없는 야채로만 이루어진 샤브샤브인데도 육수가 시원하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무한으로 제공되는 건데도 그냥 구성만 채우는 샤브샤브가 아니라서 정말 좋았어요. 샤브샤브가 메인이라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간장게장 무한리필이라는 점도 너무 좋았는데요. 솔직히 크기가 너무 작아서 기대 1도 안 했거든요. 작은 고추가 더 맵다고 하잖아요. 와, 살수율도 생각보다 좋고요. 암깨가 꽤 많아서 알도 이렇게 꽉 차 있는 게 많았어요. 게는 저렴한 삼정게를 사용했지만 간장게장 소스가 맛있어서 좋았어요. 여기가 돼지갈비집인지 간장게장 전문점인지 헷갈릴 정도로 정말 맛돌이었습니다. 밥도 무한리필이어서 한 공기 가져와서 이렇게 간장게장 살을 쭉쭉 발라내서 비벼 먹으면 입안이 아주 그냥 행복해져요. 너무 짜지도 않고 약간 달짝지근한 소스인데 계속 먹어도 질리지 않더라고요. 한 6마리 먹으니까 입안이 약간 짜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때 샤브샤브 국물로 달래주고 돼지고기도 또 먹어주고 하다 보면 이 식당 매력에 빠져서 계속 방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차돌박이 된장찌개도 주문해 봤는데요. 샤브샤브가 있어서 굳이 국물 요리를 시키지 않아도 될 것 같지만 돼지갈비 먹을 때 저처럼 된장찌개는 꼭 있어야 된다는 분이라면 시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청국장같이 구수하면서 진한데요. 된장찌개 진짜 맛있어서 추천합니다. 샤브샤브는 마지막에 칼국수나 수제비도 넣어서 먹을 수 있는데요. 전 샐러드바에 있는 볶음밥 재료를 가져와서 볶아 먹었는데 볶음밥이 얼마나 맛있던지 등촌 칼국수에서 마지막에 볶아 먹는 밥하고 똑같아서 놀랐어요. 돼지갈비 먹으러 왔는데 샤브샤브에 간장게장, 칼국수, 볶음밥까지 먹다니 가성비 면에서 지금 안 가면 정말 후회하게 될 식당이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쓸데없는 요리로 구성만 채우는 무한리필보다 이렇게 몇 가지 요리에 집중해서 제공하는 식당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 식당 상 줘야 되지 않을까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또 가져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